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일 경기 바야돌리드 vs 레알베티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바야돌리드는 리그 최하위로 강등이 유력한 상황이다. 홈에서 발렌시아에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나긴 했지만 다음 일정에서 바로 지로나에 완패하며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때문에 휴식기 이후 재개되는 리그 경기에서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에 나서야 한다. 마르틴과 산체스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홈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고 마르코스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베티스는 팀의 전력에 비해 아쉬운 구 위로 전반기를 마감했다. 그래도 바르샤와 비아레알, 라요로 이어진 쉽지 않은 삼 연전 일정에서 일 승 이 무로 무패를 기록하며 후반기 반격을 위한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베레이라와 포르날스, 에잘조우리 등의 득점이 적었지만 로셀소와 이스코 등 이성 공격수들이 시너지를 냈고 특유의 탄탄한 수비는 여전했다. 레알 베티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베티스의 승리를 본다. 바야돌리드가 홈에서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나선다면 베티스도 고전할 수 있다. 그러나 최하위로 처진 바야돌리드가 공격 일변도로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수비진의 부담이 경기 내내 커질 것이다. 로셀소와 에잘조우리가 침투를 통해 역습을 전개할 베티스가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이 경기 헤라클레스 vs 스파르타 로테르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헤라클레스는 무승이 길어지며 순위가 하락했다. 강등권 두 팀이 워낙 부진한 에레디비지에기에 현 상황에서 강등 가능성이 높다고 보긴 어렵지만 순위를 끌어올려야 한다. 때문에 순위 경쟁팀 상대로 나서는 이 경기의 중요성이 크다. 홈에서는 그래도 골이 나오며 승점 추가가 됐기에 엥겔스와 온캄프, 트잔트의 스리톱을 앞세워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파르타는 이번 시즌 에레디비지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팀이다. 호벤과 아약스를 포함한 전통 강호 빅사를 제외하면 트벤테와 함께가 가장 좋은 전력으로 평가받은 팀이었는데 시즌 내내 하위권에 처져 있다. 네이메헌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연패를 끊어내긴 했지만 승리를 따낸 지가 꽤 됐다. 그래도 페르스에런과 키톨라노 등 좋은 중앙 자원이 있고 라우리센은 언제든 해결할 수 있는 선수다. 로테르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스파르타의 승리를 본다. 헤라클레스는 온캄프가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와 경합하며 이선으로 찬스를 내줄 것이다. 그러나 스파르타 상대로 중원의 열세가 보인다. 페르스에런과 키톨라노가 경기 내내 수비 라인 보호에 나서며 공격 전개도 안정적으로 할 수 있고 라우리센이 찬스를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할 스파르타 로테르담이 중요한 승리를 거둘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삼 경기 브레스투아 vs 리옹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브레스트는 휴식기 이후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앙제에 패했다. 할만한 팀을 상대했기에 원정에서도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나섰는데 아오르크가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고 상대의 역습에 골을 허용했다. 주전 볼란치인 리즈멜루의 이탈로 인해 페르난데스와 카마라 등이 나선 중원의 수비 보호도 다소 아쉬웠다. 이 경기는 홈이지만 강팀을 상대하기에 마그네티와 카마라 등이 수비 보호에 열을 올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리옹은 몽펠리에를 잡고 다시 달릴 준비를 마쳤다. 예상을 깨고 텐백으로 나선 몽펠리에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인저리 타임에 자책골을 얻어내며 승리했다. 그로 인해 삼 위인 모나코와 승점차를 이 점까지 좁히며 챔스권 순위 진입을 노리고 있다. 재정 문제로 인해 강등 이슈가 나오며 팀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톨리소와 마티치, 라카제트 등이 중심을 잘 잡고 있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리옹의 전력이 더 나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수비에 치중하며 승점 추가를 노릴 브레스트가 홈에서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리즈멜루의 부상 이탈은 아쉽지만 카마라와 마그네티, 둠비아까지 중원에 나서 점유율 경합을 할 선수들이 수비에 전력을 다할 브레스트기에 승점 일 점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사 경기 토리노 vs 유벤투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토리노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승리가 없다. 시즌 초반 엠폴리와 함께 돌풍을 일으키며 상위권 순위를 유지했었는데 중위권으로 떨어진 이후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 기예르모 마리판과 보이보아 등이 나서는 최종 수비는 안정감이 있지만 자파타의 공백이 길어진 최전방의 기복이 아쉬웠다. 그래도 최근 채 아담스가 풀타임을 소화하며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사나브리아와 카라모 등이 적극적인 침투를 하고 있다. 사양 어웨이 분석 유벤투스는 지난 이태리 슈퍼컵 준결승에서 밀란에 패하며 탈락했으다. 선제골을 뽑아내며 앞서갔지만 후반 자책골 포함 연속골로 무너졌다. 그러나 기복이 있는 컵대회와 달리 리그에서는 여전히 오 위지만 유일한 무패를 기록 중이다. 승리가 적은 건 아쉽지만 십팔 라운드까지 일 패도 당하지 않았다. 단 선두권과 격차가 있기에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 추가를 해야 하고 원정이지만 블라호비치를 앞세워 공격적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유벤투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두 팀은 토리노를 같은 연고로 두는 더비 라이벌이다. 그러나 팀 간의 전력 격차는 확실하게 있다. 아담스 외에 해결하지 못하는 홈팀과 달리 블라호비치의 확실한 골 결정력에 콘세 이상과 곤잘레스, 일디즈 등이 이선 지원을 해줄 유벤투스가 중요한 승점 삼 점을 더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오 경기 에스파뇰 vs 레가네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에스파뇰은 휴식기 이전 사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오사수나와 발렌시아 상대로 승점 일 점 경기를 하긴 했지만 원정 연패가 컸다. 그래도 불안하던 수비 라인에 서 카브레라와 쿰불라 등이 안정감 있게 상대 공세를 저지하며 멀티골을 허용하지 않았고 크랄의 중원 경기력이 살아났다. 푸아도 외에 체디라와 테레로 등 공격수들의 분전이 있다면 강등권 탈출을 기대할 만하다. 사양 어웨이 분석 레가네스는 휴식기 전 삼 경기에서 승점 삼 점 추가에 그쳤다. 그러나 바르샤 원정을 승리하는 등 원정에서 무패를 이어가고 있고 스케줄 난이도를 두고 볼 때 전반기 마무리가 썩 나쁘지 않았다. 단, 이 경기에는 전력 누수를 안고 나서야 한다. 측면 공격을 책임지는 윙어 오스카와 센터백 호르헤 사인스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로지에와 가르시아 등이 공백을 메워야 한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에스파뇰도 홈에서는 셀타를 잡고 삼 경기 연속 무패를 이어가는 등 흐름이 좋다. 두 팀을 통틀어 가장 위력적인 해결사인 푸아도도 있다. 그러나 데라 푸엔테와 라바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최후방 수비를 압박하는 수비적 운영을 할 것이고 에르난데스가 오버래핑을 자제하며 수비에 집중할 레가네스의 골문을 열기 어려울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육 경기 묀헨글라트바흐 vs 바이에른 뮌헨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글라드바흐는 휴식기 이전 이 승을 따내며 십이월 무패로 팔 위까지 올라왔다. 팀의 핵심 스트라이커였던 튀랑이 세리에로 넘어간 이후 좀처럼 상위권 경쟁을 하지 못했는데 이번 시즌은 전반기 성적이 좋았다. 독일 국대 주전 스트라이커 자리를 꿰찬 클레인디엔스트가 전반기 열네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플레가 부진에서 완벽하게 벗어났다. 그러나 재개되는 리그 일정 첫 경기가 뮌헨이기에 홈이지만 버티기 운영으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뮌헨은 주중에 열린 친선 경기에서 오스트리아의 강호인 잘츠부르크 상대로 육 골차 대승을 거뒀다. 원정 경기였지만 다이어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뮬러와 올리세, 킴미히 등의 연속골이 터지며 승리했다. 휴식기 이후 첫 경기기에 로테이션을 활발하게 돌렸는데 피치를 밟은 모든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은 모습이었다.
바이에른 뮌헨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뮌헨의 승리를 본다. 글라드바흐도 클레인디엔스트와 오노라 알라산 플레 등 이번 시즌 내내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는 공격진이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라이프치히전 오 골에 이어 연속 오 골 이상을 뽑아낸 뮌헨의 화력을 견디긴 어렵다. 킴미히와 고레츠카의 중원 장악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케인과 올리세, 무시알라가 공격을 주도할 뮌헨이 승리할 것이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